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숫자 일부터 십까지 먼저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세 개부터 열 개까지 명사의 개수를 세는 방식에 대해서도 볼 겁니다. 먼저 숫자 일부터 십까지는 가장 기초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를 좀 해주셔야 돼요. 먼저 일부터 십까지 발음을 좀 연달아 해보도록 할게요. 와히둔, 이스나니, 살라사툰, 아르바아툰, 캄사툰, 시타툰, 사바아툰, 사마니아툰, 티사아툰, 아샤라툰. 이 숫자들은 사실 가장 기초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소한으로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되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셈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복수 형태에 대해서 배웠었고, 그 앞서서 쌍수라는 걸 배웠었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명사 형태라고 하게 되면은 기본형을 우리가 단수로 보는 거죠. 그래서 딸리분이라고 하게 되면은 남학생 한 명을 의미해 주게 되고, 이런 기본형에다가 쌍수 표현을 넣어줘서 딸리바니라고 해주게 되면은 남학생 두 명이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한 명이랑 두 명 같은 경우에는 굳이 숫자 와히둔, 이스나니 같은 게 들어가지 않아도 명사의 개수를 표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세 개부터는 말이 달라지죠. 세 개부터는 명사랑 숫자가 결합이 되어서 표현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남학생 세 명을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살라사투 툴라빈. 보시면은 숫자가 앞에 나와 있고 그 뒤에 딸리분이라고 하는 학생이, 남학생이라고 하는 명사의 복수 형태가 나와 있는 모습이죠. 근데 이 숫자랑 복수 명사가 어떤 식으로 조합이 되었는지 보니까 이런 식으로 연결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 연결어에 숫자가 나오고요. 후 연결어에 복수 명사가 나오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앞에 나와 있는 명사에는 탄윈도 없고요. 정관사도 들어가 있지 않죠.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명사는 탄윈을 취하고 있고 소유격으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한 가지 더 알아가야 될 점은 숫자의 성이에요. 숫자가 지금 타마르부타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숫자 범위가 삼부터 십까지는 세워지는 명사의 성과 반대로 쓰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남학생의 숫자를 세고 있죠. 남학생의 숫자를 세고 있다 보니까 숫자의 성은 이 남학생과 반대성인 여자 숫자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성을 나타내주기 위해서 살라사투라고 타마르부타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럼 반대로 여학생의 숫자를 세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겠죠.
일단 ثلاث라고 하는 숫자, 삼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طالبات라고 하는 여학생의 복수 형태를 써주게 되겠죠. 그리고 이 숫자의 성을 판단할 때 보니까 여학생의 숫자를 세는 것이기 때문에 숫자는 타마르부타가 없는 남성형 숫자 형태가 나오는 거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숫자 범위가 잘 기억하세요. 삼부터 십까지의 개수를 셀 때는 세어지는 명사의 성과 반대성을 숫자에다가 표현한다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한 화면에 남학생 세 명부터 여학생 열 명까지 쭉 나와 있죠. 보시면은 남학생 먼저 세 명부터 열 명까지 발음을 좀 해볼게요. ثلاثة طلاب، أربعة طلاب، خمسة طلاب، ستة طلاب، سبعة طلاب، ثمانية طلاب، تسعة طلاب، عشرة طلاب. 그 다음에 여학생 세 명부터 여학생 열 명까지 발음 좀 해볼게요. ثلاث طالبات، أربع طالبات، خمس طالبات، ست طالبات، سبع طالبات، ثماني طالبات، تسع طالبات، عشر طالبات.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만 숫자 삼부터 십까지의 개수를 셀 때는 세어지는 명사의 성과 반대성을 숫자에다가 반영해줘야 된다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숫자 삼부터 십 사이에 나오는 개수를 셀 때는 뒤에 나오는 명사는 복수 형태가 나오고요. 그 명사랑 숫자가 서로 연결형이 되는 관계다라는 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앞으로 계속 공부하다 보면은 십일부터 이제 백 단위까지 나오게 될 텐데, 이 숫자 범위에 따라서 뒤에 나오는 명사가 복수가 될 수도 있고 단수가 될 수도 있고 연결형이 될 수도 있고 목적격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범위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범위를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한 번 더 강조드려요. 삼부터 십까지는 뒤에 복수 명사와 연결형을 이루고 숫자의 성은 세어지는 명사와 반대로 쓴다라는 것, 이 두 가지 포인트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복습 꼼꼼하게 한번 잘 해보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